한 삼 등분. 차, 볏짚입니다. 볏짚. 안녕하세요, 김팀장입니다. 이 볏짚을 이용해서 고객들 중에서 느타리 재배를 좀 보여달라고 해서요. 느타리 재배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 볏짚을 자르는 이 작두를 가져왔는데요. 이거를 자른 다음에 제가 느타리 버섯 배양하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다행히 이 볏짚은 논바닥에 굉장히 많잖아요. 좀 수고스럽고 번거로운 일이 있는데 시도해 보면 버섯이 나오지 않을까요? 제가 한번 여러분한테 버섯 재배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기 위해서 작두를 두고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볏짚으로 재배 방식을 처음 했어요. 느타리 버섯 재배할 때 천구백칠십, 팔십 년도에 시도했던 방식입니다. 이런 볏짚이 있으면 이 작두에 넣은 다음에 이렇게 잘게 잘라요. 한 삼 등분 이렇게 짧게 잘라요. 이렇게 잘라집니다. 지금 제가 볏짚 두 단을 자를 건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 물이 얼어 가지고요. 계곡물을 떠다가 물을 끓일 겁니다. 한 열 번은 떠다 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물이 이렇게 채워졌고요. 이제 뚜껑을 닫고, 자, 이제 불을 지필게요. 됐습니다. 됐고, 물을 이제 팔팔 끓여야 돼요. 한 사십 분 이상 가마솥에다 불을 지핀 결과 지금 물이 끓고 있는 것 같아요. 스팀이 계속 나오죠. 이렇게 물이 끓으니까 스팀이 나오는 거거든요. 이제부터 썰어 놓은 볏짚을 넣어 볼게요. 정말 쉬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어, 눈물 나고, 와, 이게 연기가 나니까 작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쉽지 않아요. 와.
이거를 야외에서 식혀둬야 돼요. 온도가 식지 않았는데 종균을 넣어버리면 곰팡이 그냥 피어버립니다. 그래서 하루 정도 식혀놨다가 그 다음날 접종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눌러줘야 돼요. 잘 삶아지도록 볏짚이 잘 삶아져야 돼요. 그래서 골고루 눌러줘야 돼요. 지금 이게 무슨 과정이냐면 이 볏짚 속에 있는 잡균들을 과정이에요. 살균하는 과정이죠. 살균. 물이 팔팔 끓어 넘쳐요 지금. 아, 엄청나게 끓어 넘치네. 아주 그냥 볏짚 물이 끓어 넘칩니다. 이런 쌀은 건져버렸어요. 이게 안 익었거든요. 순간 데친 거기 때문에. 이런 게 불량나요. 그래서 이런 건 건져버렸거든요. 이런 게 나오면 곰팡이 피어요. 두 바구니를 꺼냈습니다. 이걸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내일이면 종균 접종할게요.
제가 볏짚으로 배양한 지 지금 팔 일째입니다. 어떤 상황으로 변했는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지금 온도는 여기 보시면 십이 도입니다. 십이 도. 낮에는 십오 도 정도 됐다가 밤에는 십이 도 정도로 떨어지거든요. 보온도끼로 덮어놨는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곰팡이가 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가마솥에 살균한 거기 때문에, 자, 배양이 어느 정도 됐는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미지근합니다. 온도는. 균사는 약하게 지금 이렇게 퍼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팔 일 정도 된 건데요. 볏짚이, 이 버섯균이 볏짚 사이사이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달팽이 상자에다가 배양을 시켰던 거 한번 볼게요. 네, 여기도 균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볏짚으로 균이 이렇게 퍼지고 있거든요. 이게 단단해야지 버섯이 나옵니다. 너무 물컹물컹하면 버섯이 안 나와요. 한 이, 삼 주 지났을 때 좀 밟아줘야 될 것 같아요. 단단하게. 두 번째 통. 이것도 지금 균이 이렇게 퍼지는 게 보이죠? 균이 지금 먹어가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바구니입니다. 이거는 맨 위에다가 버섯 균을 많이 뿌렸어요. 혹시라도 불량이 나면 안 되니까 종균을 많이 뿌렸거든요. 이게 좀 상당히 빠른 것 같습니다. 종균을 많이 뿌렸더니 균사가 좀 더 세게 보입니다. 그래서 한 팔 일 정도의 과정을 마쳤고요. 제가 한 달 정도 지난 다음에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